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니당구입니다.
언니당구입니다.
자, 지난번에 얘기한 것처럼 오늘은 장축 출발이 아니고 단축에 출발하는 공. 아무래도 숫자 값이 더 커지겠죠.
네.
4였는데 이번에 5, 6, 7, 8 뭐 이렇게 나갈 거예요.
5, 6, 7.
근데 기본적으로 위에서 출발한 공들은 이 기울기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밀림이 굉장히 심해져요. 그러니까 당점이랑 스트로크한 요령이 조금 바뀌어야지 원활하게 득점이 가능한 겁니다.
네.
자, 그럼 오늘은 단축에 출발하는 비껴치기 쿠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
가시죠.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네.
오늘 이제 더블 쿠션 할 건데, 지난번에 0, 1, 2, 3, 4 기억나죠?
네.
그 다음에 여기도 0, 1, 2, 3, 4예요.
네. 아,
자, 근데 이번에는 공이 단축 쪽으로 왔어요.
네.
그러면 숫자가 어떻게 됐어요? 여기는
여기 0, 1, 2 아니에요? <laughs>
아니죠, 아니죠. 자, 4. 여기서부터 보세요. 5, 6, 7, 8이에요.
아, 6? 아,
근데 <clears throat> 자, 근데 보세요. 이쪽에 단축에서 공이 있을 때는 공이 굉장히 서 있죠.
네.
이 상태에서 상단 당점을 쓰면 공이 엄청나게 밀려요.
음,
이럴 때는 지금 제가 이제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이 상태에서 얘가 맞아갖고 이쯤 맞을 것 같아요. 4 정도 되겠죠.
네.
4. 여기는 1이에요.
예.
그럼 5죠.
네.
그리고 여기도 5죠. 그러면 어떻게 되죠?
네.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죠.
제로.
그러면 무회전이에요.
무회전?
근데 이 상태에서 상단을 주고 공을 치게 되면 공이 확 밀려갖고 내려가는 경우가 생겨요.
네.
상단 무회전을 쳐볼게요.
예.
보세요.
네.
두께가 이렇게 잘못되면 좀 두껍게도 맞았지만 공이 확 내려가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이제 장축으로 왔을 때는 당점을 낮게 쓰는 거예요.
낮춰서. 그럼 중단을 쓰면 되는 거네요, 그냥.
그렇죠.
음.
자, 이번에는 똑같은데 어떻게 돼요? 이적구가 올라와 있어요.
네, 올라와 있어요.
그죠? 올라와 있죠.
네.
그러면 공이 조금 올라서야 돼요. 자, 이럴 때는 당점을 조금 높여야 돼요.
네. 음, 네.
많이 올라서야 되죠. 그럼 지금 아까랑 똑같죠? 근데 아까 똑같은데 아까 1이었는데 지금은 3이 됐어요.
네. 네.
그럼 7이 됐죠. 7에서 5 빼면 2죠.
네. 2.
그냥 2팁이에요.
네.
툭 하고 던져 그냥. 회전 주고. 브릿지 너무 멀리 하지 말고.
자, 나이스. 자, 이번부터 이제부터는 아주 이제 공이 낭구에 속하는 형태의 공이에요.
어, 네.
지금 어때요? 4, 1, 5죠.
4, 1, 5 마이너스 예, 역회전?
5에서 6을 빼면 마이너스 1이죠. 그러면 역회전을 굳이 줄 필요는 없어요. 역회전을 주면은 리버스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런 공들은 리버스 형태보다 더블 형태가 좀 더 쉽단 말이죠.
네, 네.
그러면 마이너스 1이 나왔으면 당점을 내리는 거예요.
음,
아까 중단 쳤다 그러면 지금 이제 중단보다 조금 밑에 중하단 당점.
하단. 예.
쉽게 들어가죠.
네.
이렇게 단단하게 잡아. 이게 단단하게 잡아, 단단하게. 나이스. 자, 이번에는 또
4, 3, 7, 6, 예.
많이 올라왔네요. 그죠?
1.
1이죠, 1.
네,
자, 이번엔 또 공이 좀 튀어 올라와야 돼요. 그죠? 그러면 당점을 낮추면 공이 납작해야 된다고 그랬죠?
네, 네.
그러면 상단 당점만 주고 칠 거예요. 회전 안 주고.
아,
공이 많이 밀려나가기 때문에 원팀만 줘도 굉장히 밀릴 수가 있어요.
네,
보세요. 상단 당점만 줘도 충분히 올라오죠.
네. 경우의 수를 초보자들은 계산을 하고 1이라고 했는데,
자, 어렵죠?
네.
왜 그러냐면 아까 1로 들어오게 되면은 기본값이 상단이 아니라고 그랬죠.
음,
중단이라고 그랬죠.
네, 예, 예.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기본값이 중단이기 때문에 하나를 더 준다는 얘기는 회전을 주는 게 아니고 중단보다는 당점을 올리면 똑같은 효과가 난다는 거예요.
네, 위로 올라왔으니까.
아까 내렸듯이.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는 당점을 올려서 치면 된다는 얘기죠.
네, 네, 네,
그러면 만약에 얘가 이런 자리에 있다.
네.
그럼 어떻게 되겠죠?
그러면은 활발하게 움직여야 되는 거죠.
그렇죠. 조금 올라와야 되니까 이 상태는 뭐냐면 상단이 아니고 중단에서 무회전을 치면 되는 거예요.
상단, 중단, 예.
자, 한번 쳐보세요. 이 정도 놓고 가볍게 쳐봐요. 나이스. 잘 쳤어요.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까지 왔어요.
네, 네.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 6이고 8이에요.
6, 7, 8. 예, 8.
8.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더블이 아니고 이거는 이제 리버스의 영역이에요.
그러면 4, 2.
그러니까 역회전을 사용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아,
그러면 그냥 볼게요. 간단하게 4, 2, 6이죠. 8, 마이너스 2죠.
네, 6에서 8. 마이너스 2, 예.
그러면 역회전 two tip.
아,
보세요.
오.
요거까지는 치라고 안 할게요. 이건 어려우니까. <laughs> 자, 실전에서 이런 공 받으면 되게 어렵죠.
네.
얘도 이제 더블 쿠션 해결할 수가 있어요. 그럼 계산 한번 해볼까요?
네. 네.
0.5, 1, 2, 3 정도 되겠죠.
예, 0.5, 3.
그죠? 그럼 3.5 정도 돼요.
네. 3.5.
얘는 얼마죠? 출발이?
얘는 5요.
그죠? 5죠. 그럼 어떻게 돼요?
네. 5에서 3.5를 빼면 1.5.
1.5죠.
네.
근데 여기는 다 당점이 1.5가 마이너스 돼요. 그죠? 마이너스, 그죠?
네.
3.5에서 원래 마이너스가 1.5예요.
네.
그러면 이 상태가 여기서 원래 기본값이 중단이라고 그랬죠.
마이너스 1.5. 네. 네.
중단에서 하나 내리면 중하단, 더 내리면 하단까지 가는데 그러지 말고 중하단에서 역회전을 살짝 주는 거예요.
중하단. 네. 살짝. 아.
자, 이런 형태로 낮은 당점에서 자꾸 뒤를 들면은 공이 꽂히는 거예요.
오호. 어. 네.
수평으로 가볍게 찌르는 느낌으로 가야지 이렇게 납작하게 공이 움직이는 거예요. 자, 오늘은 실패를 많이 했네요, 지금. 그죠?
네, 좀, 그 전 시간에 배운 것보다 좀 어려웠어요.
예. 어렵죠? 예.
스트로크도 조금 어렵고, 예.
그렇죠. 이 상태에서는 이 밀림이 많기 때문에 밀림을 제어하기도 어렵고 당점을 선택하기도 어렵고 스트로크하는 방법도 좀 어렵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숫자 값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런 감각을 조금 연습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네. 네.
얘가 올라서야 되는 공이냐 조금 내려가는 공이냐 이런 따라서 내가 큐를 조금 활발하게 늘 거냐 아니면 좀 차분하게 낮은 당점에서 스트레이트로 공을 가볍게 보낼 때 이게 일자 라인을 그려진단 말이에요.
네.
근데 그런 감각이 아직 없기 때문에 좀 많이 실패를 했죠.
네. 네.
그리고 기울기가 더 커서 8 정도 되는 공은 그거는 이제 더블 쿠션 영역이 아니에요. 거의 일자로 서 있기 때문에 강한 타격으로 리버스 형태를 만들어야 되는 거고, 리버스는 아직 좀 치기가 어려울 거예요.
네.
배팅이 안 되니까.
네.
그 외에 더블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영상을 보시고 구독자분들도 이 단축 출발하는 공 밀림이 심하기 때문에 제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좀 충분히 연습을 하셔야지 좀 편하게 구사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 제가 자세하게 이제 어떤 식으로 공을 쳐야 되는지 알려드렸으니까 영상 참고하셔서 꼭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연습 많이 많이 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